많고 여러 분주한 일이 많은데 바쁜 일 다 제쳐두고 먼저 하나님께 나오셔서 예배드린 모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귀한 말씀 전해주신 우리 안성빈 목사님, 한동안의 욕창 때문에 너무 또 고생하시고 하셨는데 참 귀한 은혜, 그만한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도 귀한 말씀 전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늘 이렇게 예배 인도를 해주신 우리 최공열 장로님께도 감사를 드리고요. 오늘 또 피아노로 섬겨주신 우리 손성혜 교수님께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박수는 마지막에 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항산화 우리 송원준, 끼가 넘치는 우리 두 청년, 하나님께 영광된 줄 믿고 앞으로의 행보에 하나님의 큰 역사를 이루는 우리 두 청년이 되기를, 또한 어머님 두 분 섬기는 그 손길에도 하나님 축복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오늘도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신 정준영 목사님, 한국 교회와 선교, 전도를 위해서 안종원 이사장님, 한국 예술인 발전을 위해서 기도해 주신 김남우 회장님 감사드리고요. 특별히 오늘 대표 기도를 해주신 우리 장애인 고용공단 북부지사장님 이호성 지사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매번 빠지지 않고 이렇게 오시려고 무던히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진심으로 고맙게 생각합니다. 또한 많은 분들이 또 오셨는데 선교사님이랑 또 어머님도 오셨고, 새로 오신 분은 제가 잘 몰라서 소개를 못 드리겠습니다. 나중에 장로님이 소개해 주시고, 또 저 친구 조주희 양이 왔습니다. 휠체어 타고 저 뒤에 예쁜 모습으로 앉아 있는데 용인에서 왔습니다. 용인에서 휠체어 차를 직접 몰고 왔는데 감사합니다. 우리 또 늘 수고해 주신 우리 정 회장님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돕는 손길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마치고 또 맛있는 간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맛있게 잡수시고 좋은 교제 시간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이 교회를 또 섬길 때마다 이 장소를 허락하여 주시고, 또 음향이나 여러 가지 또 도움의 손길들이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섬기시는 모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우리가 연약해 보이지만 이 기도회가 하나님께 영광된 그 예배로 나가는 정말 보람된, 그리고 가치 있는 그런 하나님 보시기에 참된 예배가 되기를 늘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하나님께 영광 드립니다.
또 한 달 동안 축복의 삶을 누리시기를 기도하면서 광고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수.
네, 이어서 제가 몇 말씀 드리겠습니다. 오늘 순서 맡으신 분들이 다 예술하고 관계가 되시는 분들이 맡으셨어요. 우리 안성민 목사님은 이 예술로 노래를 아주 제주까지, 저 양반이 제주까지 오셨는데 내가 깜짝 놀랐던 분이에요. 어떤 그 컨벤션 센터에서 우리가 할 때인데 그때 오셔가지고 찬양하셨는데 이렇게 신학 공부하셔가지고 목사님이 되셔서 나 진짜 오늘도 말씀에 참 핵심적인 말씀을 주셔서 많은 은혜를 받았어요. 지난번에도 은혜를 받고 지금 네 번째 오실 때마다 지금 세 번째 설교를 하셨는데 제가 그때그때마다 들을 때마다 은혜를 받습니다. 오늘 대표 기도해 주신 분, 우리 장애예술들의 직업으로 연결하려고 많은 기도와 노력으로 헌신하시는 우리 지사장님이 오시고, 또 특별 기도해 주신 분은 세 분 다 역시 예술로 연결시키는 이런 분들로 예술을 직접 하시는 그런 분들로 이렇게 하게 되신 건 너무 감사합니다. 또한 이 멀리에서 우리 지금 저기 일산에서 오셨는데, 일산에서 우리 내가 끝자가 기억이 안 나네. <laughs> 최자랑 병자만 기억이 나고, 우리 저한테는 손수로는 저희 아저씨 빨이 됩니다. 그래서 아저씨라고 내가 지금 부르는데, 우리 교회 이제 등록하신 지가 한 두 달 됐나요? 두 달 되셨어요. 거기서 계속 지금 잘 오시고 계시고, 우리 또 이 사업을 또 하시는 우리 또 성함을 또 기억을 못하고 있는데, 하여튼 잠깐 일어나시죠. 누군가는 알게. 예, 우리 이 양반이 오늘 처음 나오셨습니다. 같이 우리 중국 선교사님하고 같이 나오셨는데, 앞으로 서로 교제를 잘 나누시고 좋은 일을 서로 협력해서 선한 일로, 선한 길로 인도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아저씨도 잠깐 일어나시죠. 예, 저분이 일산에서 주일마다 오늘 특별히 이렇게 오시게 돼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끝나시면 우리 간식이 준비됐습니다. 친교하는 시간을 또 뒤 테이블에서 같이 이렇게 하셔서 친교하시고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예, 이 시간 예, 이 시간에는 우리 안성민 목사님이 나오셔서 축도를 하셔야 되는데, 우리 담임 목사님이 지금 12월 1일 날 은퇴를 하시고 새로운 목사님이 부임하셔요. 여러 가지로 아마 분주하게 바쁘신 것 같고, 다음 주일 날은 또 새생명 축제라, 다음 주일이 아니라 내일 모레죠. 이제 내일 모레 밀폐. 그렇고 하다 보니까 아마 시간을 조금 놓치신 것 같아요.
예.
예, 안 목사님 축도해 주시죠.
축도하겠습니다.